안녕하세요, 성시경입니다. 오늘 대망의 마지막 날, 3년 만에 축가의 마지막 날이 되겠습니다. 찾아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날씨가 좋죠? 네. 내일은 비가 <laughs> 예정돼 있습니다. 제 공연에 처음 와보시는 분, 축가에 처음 와봤던 분들, 그죠? 왜냐하면 8번을 했으니까요. 그래도 한 반 정도가 새로 오신 분들인데, 이 5월 말에 날씨가 좋으면 라디오스타 보셨나요? 네, 산토끼 토끼야를 불러도 분위기가 좋습니다. 비가 오면 지옥이에요. 생지옥. 그냥 점프 점프하는 댄스 막 락 콘서트는 좀 나아요. 발라드는 가만히 앉아서 고스란히 젖으면서 가수가 죽이고 싶고 약간 최악이거든요. 네. 오늘까지 날씨가 딱 좋아서 너무 다행입니다. 자, 오늘은 좀 여유 있게 마지막 날이니까 진행을 해도 되겠죠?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잘생겼다고 해주셨는데 개인 취향이니까 존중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오늘 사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랑하는 사람들 이렇게 보면 정말 자기 눈에 이쁘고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눈에 제가 잘생겨 보인다면 저는 정말 다행입니다. 참 특이한 사람들이에요. 좋은 사람 많은데 굳이 저를 선택해 주셔서.